하이루, 여기가 어디게? 여러분, 여기가 어디게요? 맞춰보세요. 여기가 어딘지. 저는 오늘 진짜 오랜만에 한 3년 만에 오는 것 같아요. 사이공으로 비행을 왔어요. 그런데 오늘 또 동기 비행인 거지. 그래가지고 이 밤을 그냥 또 보내기 아쉽잖아요. 가가지고 좀 얘기하면서 맥주 한 사발이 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저는 이제 발만 씻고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진짜 맥주 한 캔 마셨는데도 너무 피곤해서 이제 얼른 자야겠어요. 내일 더 재밌는 걸 담아볼게요. 안녕.
원래 동남아 오면은 화장을 선크림만 바르는데 오늘은 언니랑 왔으니까 화장을 좀 해보려고. 눈썹 마음에 안 들어.
여러분, 저는 이제 대충 준비가 끝났고 한번 사이공에 오랜만에 진짜 나갔다 와볼게요. 안녕.
바깥은 후덥지근한데 택시 안은 시원하고 어떻게든 사이로 막 가.
맞아. 근데 맞아.
<laughs> 맞아, 맞아.
오토바이 진짜 많은데 사고 안 나. 어떻게든 가.
어디? 생이에요. 저기 흰색 짱이라고 써져 있는.
아, 헐, 헐, 너무 신기해.
Yeah, did the shop before. <laughs> 오너를 만나다니.
정내일.
그러게?
안 조금 나.
면세카드처럼.
<laughs> 아니,
너무 맛있어.
그러니까 오랜만에 먹으니까 더 맛있다.
너무 맛있어. 짠하고 싶다. 어. How to say delicious?
Yeah, delicious, ngon, ngon.
비엔나?
Việt Nam ngon, ngon,
Wrong? 랑?
낭?
ngon, ngon.
Wrong.
Yeah.
니은과 리을 그 어디 사이.
어, 맞아, 맞아. 짠.
Giá là 38 luôn á chị.
이런 거를 해봤어요.
귀여워.
Just one. Just this and
너 진짜 엄청 잘 나와.
위에 위에.
다시 가봅시다.
<laughs> 우리 길 건너게 도와준 거야?
Thank you. 오오오오오. 이거였나? 아니다. 그린 커리랑 토fu 이거 먹어보자. 나 토fu 이거 먹어보고 싶어.
이것도 맛있겠다.
그니까 이것도 맛있을 것 같은데?
맛있겠다. 응. 아, 이거 붙어있네.
이거 먹을까? 그래? 난 지금 언니가 가고 싶어 했던 베트남 식당인데 vegetarian 같은 약간 그런 식당에 왔어. 근데 분위기가 너무 좋고 메뉴가 진짜 많고 그리고 자리를 또 창가 자리 받아서 지금 아주 아주 먹어볼까요? 소리 난다.
오, 진짜 맛있겠다. 근데 생각보다 큰데? 좋아, 좋아.
그러네?
어.
너무 귀엽잖아.
트러플 바게트.
먹겠습니다. 위에 그거 같아. 약간 쥐포빵 위에 올려져 있는.
응, 응.
연두부 들어있다, 완전.
응, 응. 두부가 그거 해.
맛있는데?
맛있어, 맛있어.
뭔가 먹으면 안 먹어본 맛 느낌은 아닌데 이 조합이 약간 처음 보는 조합이야.
응, 맞아. 맞아, 맞아. 맞네.
향 많이 나는 풀 되게 많아. 놀랄 수도 있어. 이런 거 좀 힘들어하는 사람들 많잖아. 근데 나는 고수 좋아하는데도 약간 진짜 특이한 향 많이 나 지금.
당황스럽네.
그치? 당황스럽지?
뭐지, 이거? 생각은 전혀 그렇게 안 생겼는데?
응. 나도 그래서 그냥 먹었거든?
뭐야? 아, 너가 말한 거 듣고도, 아, 그럼 뭐 고수 이러고 먹었는데 진짜 강해.
민트.
사람들이 왜 고수를 못 먹지? 약간 고수 곱하기 3배 맛. 약간 콩콩 맛.
모히또를 이파리로 먹는 느낌.
밑에도 초록밥이다. 보여?
우리 오늘 뭐 도전의 연속이야?
보여?
어, 그러네.
초록밥이에요.
아니, 프라이드 라이스 맞냐고. 네? 나쁘지 않아?
누룽지 밥 맛.
아, 그래?
<laughs>
진짜 신기하다.
김치볶음밥에서 김치 빠진 김치치즈볶음밥.
진짜?
<laughs> 어. 김치 프라이드에서 김치 빠진 맛이라니까? 그치? 그치? 물음표?
왜 김치볶음밥 맛이 나지?
그치?
어렸을 때 막 도리야 약간 이런 느낌 아니야?
아, 도리야 맞아. 그런 느낌이야. 뭐가 제일 맛있어? 시키길 잘했다.
튀김이지만 건강한 맛. 두부니까 괜찮아. <laughs>
헐, 초록불이라고. 분명히 초록불이거든요.
오늘 뭔가 이 공원 가로질러서 좋다. 가는 길이. 언니 코코넛 마실 거야?
오가닉 코코넛. 짠해드립니다.
아, 좋아.
윤지 옆구리지?
맞아. 아마도?
여기 오면 난 영인 너무 많아서 헷갈리더라.
맞아.
어떻게 지도에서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엽잖아.
마셔볼까?
귀여워.
짠. 아, 맛있다. 왜 너무 맛있어?
진짜 아니 이거 달라. 생 코코넛을 갈았어.
아,
그치? 코코넛 흰색 부분 간 거 같지 않아?
이게 완전 마음에 들어, 카페.
1975년도부터 있었대.
오래됐다.
아, 좋다, 이런 여유.
진짜.
목요일이라는 생각할 때 너무 행복해져.
가면 금요일이잖아. 한국에는 주말에 있는 게 제일 좋아.
아, 진짜로? 난 별로.
어, 나 놀고 싶어서. 진짜?
난 별로. 왜냐면 나는 평일날 아무도 없을 때 돌아다니는 게 최고의 장점이야.
아, 그러니까, 아, 그것도 그거긴 한데, 이제 약간, 몰라, 요즘에는 논팽이 벽에 걸려가지고, 더 재밌는 애들이 금토에 많잖아.
아. 아. <laughs> 아, 진짜?
나도 근데 예전에는 막 일요일 날 노는 거 좋아하고 막 이랬었는데, 몰라, 요즘에 사람들 놀 때 막, 없어.
아.
그러니까 공통점은 내가 봤을 때는 없어.
키. 체형.
키도 진짜 달라. 근데 약간 마른 사람은 안 좋아해, 확실히.
나는
나야말로 럽스터 한 적 단 한 번도 없어. 나 막 남자친구 사진 본 적 없잖아. 결혼할 때 결혼 사진 올리고 싶은데. 이게 베트남 힙합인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나 여기서 산 G7 아직도 다 못 먹어.
맞아, G7 많이 샀지. 근데 요즘에는 다 있잖아, 솔직히 한국에.
밖에 사람도 되게 평화로워 보였는데.
<laughs> 저는 한창 놀다가 숙소에 들어왔습니다. 이제 몇 시야? 4시니까는 8시 반. 8시 반에는 일어나려고 하는데 잘 시간이 많이 남진 않았네. 나갈 때 배고플 것 같아서 반미를 지금 사러 나갈까 하거든요. 비가 와가지고 후다닥 택시를 타고 들어왔습니다. 한국도 비가 많이 온다던데 장마철이잖아요. 근처에 반미 먹었는데 맛있었던 데 있거든요. 걸어서 한 8분? 8분 정도 걸릴 것 같고. 가려면 근데 지금 가야 돼. 지금 갔다 와도 들어오고 뭐 하면 8시 되겠지. 고민. 근데 자고 일어나면 배고플 것 같고 나갈까 말까. 저는 아무래도 반미를 사러 가야겠. 사가지고 와서 휴업 전에 먹어야겠어. 가보자구. 들어와서 1시간 정도 잔 것 같아요. 이렇게 밤비행이면 들어와가지고 좀 자거든요. 일단 배고프니까 반미를 먹고 싶었는데 반미 가격 카드밖에 안 돼가지고, 아니 카드가 아니라 캐시밖에 안 돼가지고 못 샀어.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아는 그 맛이겠지?
안에 새우랑 고기랑 당면, 야채 이렇게 해서 라이스페이퍼에 싼. 이번엔 야채 싼 거. 아, 맛있다. 이건 두 개 샀는데 이건 내가 사고 얘도 맛있어. 진짜를 쌈으로 먹는 그런 맛. 사람들은 뭐 먹을까? 룸서비스 먹으려나? 어디서 룸서비스를 먹어본 것 같기도 하고 오랜만에 오니까 기억이 가물가물해요. 그게 하노이였는지 다낭이었는지 사이공이었는지. 자기 전부터 배고파서 그런지 잘 들어가네요. 아이고, 그만 좀 해라. 이 안에 있는 면이 엄청 불어서 나중에 더 배부를 것 같은 기분이야. 아, 어느 세월아 가지? 다 먹었다. 아주 깔끔하고 담백한 식사였습니다. 저는 그러면 여느 때와 다름없이 화장을 하고 준비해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스 아메리카노. 나에게 지금 필요한 것은 아이스 아메리카노. 웨이크업 콜. 아, 난 이제 졸리다고.